자, 이번에는 제가 또 준비했죠. 치킨 너겟을 준비했습니다. 치킨 너겟. 치킨 너겟. <laughs> 짱 멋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있는 사람이 멋있다고. 자, 치킨 너겟 카드를 이용해서 한번 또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치킨 너겟인데, 이번에 이 치킨 너겟으로 뭘 할 거냐면, 그거예요. 패트릭쿤의 Cut for Ace 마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킨 너겟 카드고요. 이 치킨 너겟 카드를 제가 카드를 잘 잡아서 좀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고, 좀만 더 섞어볼까요? 이렇게. 오, 이렇게 섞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치킨 너겟 카드를 이렇게 제가 한 번 더 섞고, 관객분께서 제가 카드를 드르륵 내릴 때 스톱이라고 외쳐주세요.
멈춰!
자, 이렇게 멈추라고 한 부분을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또 원하는 만큼 띄어서 여기다 놔둬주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도 띄어서 반 정도 띄어서 내려놔주세요. 그러면 이제 카드가 총 이렇게 4등분이 됐는데, 자, 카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확인해 보면 에이스, 에이스, 그리고 여기도 에이스, 마지막 카드도 확인해 보면 에이스. 아니네. 아니네. 어떡하죠? 아닌데 이거 어떡하지?
설마.
근데 여러분, 많은 마술사들이 이렇게 4카드가 나오잖아요. 이 카드를 이용한 마술을 또 하기도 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신호를 주잖아요. 그럼 놀랍게도 4, 3, 2, 1. 자, 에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패트릭쿤의 마술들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자, 여기까지만.